아빠.
친구다.
아, 예.
인사해라.
네.
응.
<laughs>
그래.
아빠.
응? 얘 저거는 바로 오는 거가.
예, 예. 아빠는 양복 입고 오셨네요.
매일 얘는 매일 요래 입고 다니는데 뭐.
아빠 이거 물 없어요?
올려 있네.
물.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아빠 이 잠바 중학교 때 산 잠바인데. <laughs>
니, 아무 친구 모르나 이 사람.
시인이 태어났을 때
니 옛날에 니 그래.
아,
경주 보문단지하고
경주 보문단지 놀러 와야 니 데리고 다니고 이랬다.
계곡에 올라간 기억은 뭐 하에서 태어났을 때니까 알 수 있나?
태어났을 때 너무 오래돼가지고.
요럴 때 그래. 그러니까네. 그래 맞다. 엄청 그지 한. 저 친구 저거 뭐고 어디 갔노?
누구요?
응? 본인이 니 전에 와라. 아빠 친구 아들이랑 하늘 이리 와봐라.
누구?
니 전에 한번 그때 만나기로 하고 서면서 못 만나고 인사해라. 니하고 나이도 똑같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그래, 요, 저거. 요 둘이 찍어라.
시어이 부산 내려온 김에
시은.
사인 한 개만 해주고.
<laughs> 자, 크게 해줘라, 저.
그래, 자, 사인. 그리고 또, 사인도 안 찍고.
사진 한번 찍죠.
네.
사진을 못 찍노?
핸드폰으로 찍어야지.
핸드폰으로.
핸드폰 뭐 하나.
핸드폰.
핸드폰 하나.
니거 왜 노?
자, 내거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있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그것도 저 안 하면 바쁘다, 이 사람아. 지금 내가 지금 나도 지금 베어링 팔아야 되는데, 이 사람아. 사진 찍지 뭐. 아, 그래, 나가자, 둘이. 해수하고 온나. 밖에 나가가지고, 어?
아, 진짜.
여기, 응? 요, 다들, 여기, 응? 응. 우리 요 아들이네.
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TV에서 많이 봤습니다.
<laughs> 안 해?
예, 많이 봐가지고, 워낙 많이 봐가지고, TV에서 찍어야
제일 친하다.
아, 친하게 잘한다. 잘 저기.
저도 한 번만 찍어도 돼요, 사장님? 저도 같이 한 번만 찍어요.
네네네.
저기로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로, 일로, 일로.
진짜 오랜만이네. 아유.
형님, 형수님 우리 아들 인사하러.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에?
예. 내가 많이 닮았나?
응.
우리도 한번 보기는 본것 같던데.
<laughs> 그래, 인사하고 가자.
야, 와이라.
형, 이거 아들내미 아니다. 얘 아지?
이게 배우다가 배우.
응. 우리 아들내미야, 이거.
아들이다, 아들, 근데.
아,
어. 어. 이거 우리 아들내미다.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아미 있는가 봐. 어디서 봐?
텔레비 많이 봤죠.
<laughs> 에? 어디 간다고? 그 공원 건물에 요 올라가고 그러.
예?
공간 건물에.
아, 여기 왜 온, 뭐 하러,
응, 들어와. 응.
그냥 온 거예요?
응?
<laughs> 그냥, 아,
인사, 요 안에 인사. 아유, 사모님. 아유, 예.
응, 그랬, 예, 그랬어.
인사라도 드려야 될까, 이거? 응.
사진은 찍어주려면, 그럼 내 옷 잘 입어야 되는데.
아. 응. 에이, 높으신 분이 그만,
예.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별 보시오, 그러면. 응? 응.
안녕히 계세요.
수고해요.
아, 별로 원치 않으신 것 같아요.
설마 그렇게 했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기 앞에 계시면 뭐 하세요? 심심하겠다.
그렇지. 그 요새는 또, 더군다나 경기가 안 좋으니까 너무 상가가 너무 조용하다, 이거. 저거 하는 거로 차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이랬는데 너무 일어났겠네. 큰일이다, 이게. 너무 저거 하니.
이건 사신 거예요, 지금?
아니다, 우리 집에 있는 거야. 그런 거 하는 거야, 이거 내가. 이런 거 하는 사람도 아빠 친구 저런 사람도 보면 전부 다 이세들이 다 한다, 이거.
저는 이거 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네. 그럼 아빠는 좀 하다가 요거를 이제 뭐 마무리해야 되는데, 또 해봐야 앞으로 뭐 더 얼마나 더 하겠노. 안 그랬나? 그러니까 이거 받아가 누구 저 할 사람 있으면 할 텐데 그것도 이제 그렇다. 응? 앞으로 좀 저거 할 수 있도록.
잠시.
응?
어우.
커피 저기 이었나?
있는데요? 내가 한다고 해도 장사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 요새는 또 이제 전부 다가 저 하는 게 인터넷 쪽으로 아이가.
안 하는 게 맞지.
인터넷 저거 열어보면 뭐 다 나오지 뭐 이래 되는 판은. 저거를 하려면 잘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우리는 아직 막 어둡다 아이가.
아빠 이거 용돈 좀 갖고 왔어요. 아빠. 용돈 쓰세요. 술 드시지 말고.
와, 나 아빠 용돈은 이거 억수로 많이 들었네.
술 좀 아빠 그만 드세요. 좀 제발 좀. 얼마 안 들었어요.
잘 쓸게.
술 좀 드시지 마시고요, 아빠 좀. 제발 좀.
나이가 제가 뭐 술 안 먹고 되나, 이 사람아. 자, 하면 이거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뭐 매일 술이고 그러지 뭐.
그게 아빠 진짜 쓸데없는 핑계라니까요. 그게 진짜 쓸데없는 핑계예요. 약간 진짜 부산 사람? 경상도 무뚝뚝 그냥 그 정도? 그렇다고 또 대화를 많이 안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뭐 아버지께서 저런 말씀 하실 때마다 그냥 뭐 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돈 많이 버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더 잘 돼서 그렇게 되면 뭔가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예.